안녕하십니까. 난민대책국민행동 자국민우선 국민행동입니다. 우리들은 자국민 위협하는 외국인 퍼주기 정책 즉각 중단하라, 국민이 먼저다, 가짜 난민 불법 체류자 추방하라, 난민법 무사증제도 폐지하라 이렇게 외치고 있으며, 대한민국의 저출산 문제가 지금 심각하다고 해서 외국인들을 들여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 시도, 생각 자체가 너무나 아무 생각이 없고, 대한민국 저출산 문제를 외국인 들여서 해결하려고 하면 그럴수록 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저출산이 심화되고, 뭐 심한 경우에는 정말 그 소수민족이 될 수 있는 그런 위험한 거기 때문에 생각 자체를 하지 말라고 외치고 있고, 또 그러한 것을 막는 것을, 또 그러한 것을 막는 활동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어, 네이버를 통해서 피씨를 통해서 들어오면은 첫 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계좌번호가 있어서 후원하실 수도 있고, 밑에 전화번호, 전화번호도 있어서 전화하실 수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 피해 사례가 많은 것 같아요. 우리 국민들이 불법 체류자들 때문에 내가 지금 너무나 피해를 보고 있다, 이거 신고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해서 회원가입하시고 또 연락 주시고 이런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안타까운 일입니다. 음, 이런 일들이 점점 없어지면서 우리 국민들이 이런 쓸데없는 일에 고민하고 신경 쓰고 노력하고 이런 일이 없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윤석열 정부에서 종교다문화 비서관실이라는 게 생긴다고 하는데 이게 도대체 뭔지 잘 모르겠고요. 어, 뉴스 헤드라인 제목을 통해서 보면은 뭐 윤석열 대통령이 기존에 없던 종교다문화 비서관실 신설해서 종교계 목소리 챙길 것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네, 이런 게 왜 필요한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어, 불필요한 걸 왜 만들려고 하는지 모르겠고요. 거기에 이제 최초의 지금 초기에 이 비서관실에는 김성회 씨라는 분을 어, 앉히려고 했는데 이분이 무슨 문제가 있어서 어, 며칠 만에 이제 사퇴를 한 걸로 알고 있죠. 근데 이 인물이 어, 좀 특이합니다. 이분은 지금 한국다문화센터 대표라고 돼 있는데 펜앤마이크 유튜브에도 이렇게 출연하시고 그랬던 부분인데, 이분이 그 사퇴를 하면서 에스엔에스 남긴 글을 보면 좀 이제 의아한 거를 보실 수 있어요. 그분이 첫 번째는 동성애는 흡연처럼 치료될 수 있다 이렇게 발언을 한 게 이게 뭐 왜 문제가 되는 건지 이해할 수 없는데, <laughs> 이걸 가지고 뭐, 음? 동성애는 동성애를 혐오하는 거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이분이 사퇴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쪽에서는 동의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조선시대 여성 절반은 성적 쾌락의 대상, 쾌락의 대상이었다 이렇게 발언했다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우리 조선시대 여성 절반은 성적 쾌락의 대상이, 뭐 절반까지는 뭐 저 같은 경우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얼마든지 이게 맞는 것 아닌가요? 조선시대 여성들의 인권이 있었나요? 심지어 양반 교수들도 뭐 히잡 쓰는 것처럼 얼굴을 가려야 되고 그랬잖아요. 뭐 노비라든지 이런 여자들만 이렇게 어 뭐 얼굴도 드러내놓고 다녔지만 그 노비에 있는 여성들의 뭐 삶이 뭐 양반의 뭐 첩으로도 가기도 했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때 당시 뭐 남자도 마찬가지긴 했지만 조선시대에는 어 뭐 부모가 그냥 정해줘서 결혼 상대도 자기 마음대로 정할 수도 없고 이렇게 인권이 완전히 바닥인 그런 상태에서 조선시대 여성들이 과연 그 올바른 인권을 갖고 있었는지 뭐 상식적으로도 이렇게 얘기했던 부분이 조선시대 여성 절반이 성적 쾌락의 대상이었다, 이 말이 무슨 뭐 비난을 받아야 되는 문제인지는 예, 뭐 좀 이해할 수 없고요. 세 번째는 김 전 비서관은 한국인과 재혼한 외국인 배우자가 데리고 들어온 중도 입국 자녀의 사 퍼센트만이 진정한 의미의 중도 입국 자녀라는 주장도 굽히지 않았다. 이러면서 이제 어 문제가 됐다는데, 그는 나는 중도 입국 자녀를 교육하던 서울 시작 다문화 학교를 운영했던 사람이라고 하면서 어 이렇게 주장하는 게 그냥 근거 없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국인하고 재혼한 외국인 배우자가 자기 나라에 이제 그 있던 자기 자식이 있다는 얘기예요. 외국인 배우자가 본국에 자식이 있는데 그 자식을 데려왔는데 그 자식의 자식이 사 퍼센트만이 진짜고 다 가짜를 데려왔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자기가 직접 이 서울 시작 다문화 학교를 운영하면서 자신이 직접 겪었던 건데 뭐 겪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왜 왈가왈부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난민대책국민행동, 자국민우선 국민행동에서 끊임없이 얘기했던 부분이 어, 이러한 부분, 어, 가짜 난민 그렇고 불법 체류자도 그렇고 이렇게 어, 뭐 국제결혼 같은 경우에도 사기로 결혼하는 경우도 많고 워낙 사기와 가짜가 넘쳐나고 있는 그런 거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 이분이 얘기하는 것도 직접 겪어보니까 이렇게 외국인 여, 여성분이 자기 자식이라고 데려오는 그 사람들이 구십육 퍼센트는 가짜였다. 이거를 자기가 직접 겪은 걸 얘기하는데 왜 이걸 가지고 왈가왈부하고 뭐 문제가 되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고요. 네 번째는 양질의 인력을 받아들이자는 주장이 다문화 폄하인가 라고 반문했다. 어, 이분은 외국인을 들여오긴 들여오자라는 거예요. 외국인을 들여오긴 들여오되, 근데 지금처럼, 현재 지금처럼 들어오는 외국인들은 그 양질이 아닌 거예요. 뭐 가난하고 그 다음에 학력도 낮고 뭐 이런 또 무분별하고 이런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를 이렇게 무분별하게 들어오게끔 하지 말고 좀 관리를 잘해서 양질의 인력들만 받아들이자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그게 어 외국인을 폄하하고 뭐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하면서 <laughs> 이분이 이 네 가지 사안 때문에 욕을 먹고 어 뭐 이분은 이제 중도 사퇴를 했다고 하는데, 이 내용만 봐가지고는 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만 가지고 이분이 이 내용만 놓고 봤을 때 이분이 무슨 뭐 문제가 있거나 완전히 팩트에 의한 정확한 얘기를 했는데 무슨 이렇게 음 뭐 사퇴까지 하는 거, 이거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단지 어쨌든 그렇다 손 치더라도 종교 다문화 비서관실이라는 게 왜 필요하고 이런 분을 왜 임명해야 되는지는 뭐 이해할 수도 없고 동의할 수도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윤석열 씨가 이런 인물을 어, 요 종교 다문화 비서관실이라는 걸 만들어서 하려고 했던 이유는 뭔지 이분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얘기를 해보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우리 카페에서도 이분에 대해서 이제 펜앤마이크에 출연했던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일 날 펜앤마이크에 출연했던 영상 링크를 보내주셨고, 또, 어, 이분이 운영하는 건지 유튜브에, 이거는 이천십팔 년 그 동영상에서 이분이 얘기하는 거를 카페 들어오셔서 김성회 검색하시면 이 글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링크 클릭해서 이제 무슨 얘기를 했는지 보실 수 있는데, 조금 특이한 인물입니다. 이 인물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이 다문화 부분에 있어서 피씨주의들이 음, 주장하는 그 일관된 부분이, 공통된 부분이 외국인이나 우리나라 사람이나 다 똑같은 사람 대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불법 체류자라는 것도 없는 거고 난민도 없는 거고, 지금 끊임없이 그 이슬람 사원 건립 반대하는 우리, 어, 주민들이나 우리 단체나 이런 부분이 있는데 끊임없이 이슬람을 혐오한다, 뭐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피씨주의의 사고방식을 갖고 있어서 외국인이나 우리나라 사람이나 태어난 장소만 틀린 거지 다 똑같은 사람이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분은 그러면서 그 단체의 또 공통된 특징이 성소수자도 어 저기 받아들여야 되고, 그리고 또 차별금지법도 만들어야 되고 이런 걸 주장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분은 한국 다문화센터 대표라고 하시는 분인데 어, 그런 거를 주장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동성애는 치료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외국에서 들여, 들어오는 그 자녀들이 사 퍼센트만 진짜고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는 가짜다. 이렇게 해서 뭐 사람은 다 똑같기 때문에 다 받아들이겠다. 이런 것도 아니고 좀 특이한, 특이한 인물입니다. 그 외, 지금까지 외국인 관련된 어떤 업무를 보시는 분들은 무조건 다 받아줘야 되고 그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들이고 이런 사람들만 보아오다가 이분은 외국인 센터 대표라고까지 하는데, 어, 무조건 받아들이는 거를 또 반대하는 좀 이제 특이한 분이었습니다. 자, 여기에 마찬가지로 우리 카페에 요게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오일 날 이 김성회 씨라는 분이 올렸던 이 글을 우리 카페에서도 어, 이런 내용이 있다라고 이제 소개한 내용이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김성회 재미있는 다문화 이야기, 그래서 고민 없는 다문화 정책 퍼주기부터 바꿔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분이 막 이게 여러 옆에 보면 막 무슨 뭐 이렇게 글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들 한번 연재를 마치면서 마지막에는 이때 당시에는 문재인 정부 시절이었기 때문에 이 문재인 정부의 다문화 정책 무엇이 문제인가 하면서 이렇게 글들을 어, 굉장히 길게 이분의 생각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어, 이제 끝까지 다 읽어봤을 때 여기에 유튜브에 있는 여기 올려주셨던 펜앤마이크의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일 날 펜앤마이크에서 이분이 얘기하셨던 내용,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에 또 이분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이렇게 영상이나 이런 글이나 이거를 통해서 이분이 얘기하는 내용이 일치하는데요. 생각이 일치하는데 이 김성회 씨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 첫 번째는 그 외국인들한테 이렇게 퍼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외국인들한테 퍼주지 말고 한국 사람들에게 오히려 더 퍼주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 그보다 앞서 말씀드리면 이분이 생각하는 거는 우리나라의 그 저출산 문제고 있고 하니까 외국인이 들어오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이분 생각은 우리나라에 외국인이 들어오긴 들어와야 되는데 어, 무조건 이렇게 막 무분별하게 지금처럼 들어오면 안 된다. 부서도 굉장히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분은 그 이민청 설립을 찬성하는 분인데요. 그 이분에 대해서는 그 일, 이 회로 나눠서 한번, 아니면 뭐 길면 삼 회까지도 그렇게 해서 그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길어질 것 같아서요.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